어렸을 때부터 나에겐 보이지 않는 친구가 있다. 일상에 스며들어 있는 그 친구는 그 친구는 문득문득 인생의 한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나타난다.
어, 나 지금 계약하러 가는 중. 좀 이따 전국대 봐. 어?
안녕하세요. 저 계약하러 왔어요. 오늘의 한 걸음도 내일의 한 걸음도
김경희 씨.
네. 안녕하세요. 지원자 김경희입니다. 어제의 한 걸음도, 오늘의 한 걸음도, 내일의 한 걸음도 언제나 나와 달려주는 그 친구. 경기도는 청년들과 함께합니다. 청소년 교통비 지원, 경기 행복주택, 청년 면접수당, 경기도와 달리다, 성장을 하다, 나의 성장 러닝메이트 경기도.